안녕하세요, 아케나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배열을 사용해서 본인이 지정한 아이템 중에 랜덤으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볼 건데, 우리가 그때 아이템을 열 개를 만들어 놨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일 번, 이 번, 삼 번, 십 번 요 네 개의 아이템 중에서 하나만 나오게 하는 게 목표예요. 저번 영상에서 이 게임 파티 개인 아이템을 통해서 우리가 랜덤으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었죠. 이것도 똑같아요, 이번에. 근데 단지 여기에 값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 만 다릅니다. 이번 영상은 결과물이 스크립트 세 줄만 작성하면 처리가 끝나서 제가 미리 작성을 해놨고 그 스크립트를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 있는 스크립트만 써주면 처리는 됩니다. 그래서 일단 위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기존에 바라는 자료형을 선언하고 변수명을 써준 다음에 여기다가 어떤 넣어줄 값을 대입을 해서 썼는데, 배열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가로를 열어가지고 여러 다수의 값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번, 이 번, 삼 번, 십 번만 쓴다고 했으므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가로 열고 대괄호 열고 일, 이, 삼, 십 가로 닫고. 그럼 변수 선언은 이게 된 거고, 이 두 번째가 지금 좀 복잡하실 텐데 제가 이 설명에다가 다 써놨으므로 이제 차례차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game variable set value 십육 번에 들어갈 값, 그러면은 이제 이 십육 번에 어떤 값이 들어갈 거고, 우리는 저번 영상에서도 했지만 똑같아요, 뒤에는. 그래서 이 십육 번의 값을 가지고 와서 처리를 해주겠다는 건데, 그럼 이 들어갈 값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들어갈 값은 seed item에 가로 열고 이 배열에 대한 번호가 들어가요. 여기 일 번은 영이 되고 이 번은 일이 되고 삼 번은 이가 되고 십 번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seed item 하고 만약에 영을 넣으면 일 번 아이템을 가지고 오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 번호를 랜덤으로 굴려가지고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Math random int라는 걸 통해서 임의의 수를 만들 거예요. 그럼 이 굴려야 할 수, 여기에 뭐 일이 들어갈 건지 이가 들어갈 건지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이거는 여기 지금 값이 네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변수의 길이를 갖고 오면 됩니다. seed item 이거 점 하나 찍어주시고 길이를 갖고 오면은 처리가 돼요. 그럼 이 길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seed item 점 찍고 length를 써주면 여기에 해당하는 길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네 개만 들어가 있잖아요. 뭐 두 개 더 추가하고 싶다 해도 상관은 없어요. 따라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game variable set value 안에 십육 번 변수에다 값을 넣는데, seed item Math randint seed item length를 통해서 이 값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줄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했다시피 개인 아이템을 통해서 아이템을 하나 증가시켜주는 스크립트죠. 그래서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면 아이템 시드 이 번, 이건 이 번 아이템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번, 십 번, 이 번, 십 번, 삼 번, 일 번. 그래서 몇 번 많이 시도를 해봐도 결국에는 우리가 세팅한 아이템들만 지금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죠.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일단 예제로 만들어 놓은 건데, 보시면 여기선 일 번만 나오죠. 그러면 아이템에서 열쇠만 나오고, 여기선 이 번만 나오고, 여기선 삼 번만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는 십 번 아이템. 그래서 얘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보시면 아까 제가 스크립트 작성을 할 때 이 시드 아이템을 영 번으로 하면 첫 번째 거를 가져온다고 했죠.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일 번 아이템을 가져올 때는 여기다가 영을 넣어줘야 되고, 두 번째 아이템을 가져올 때는 일, 세 번째 아이템을 가져올 때는 이, 열 번째 아이템이지만 이 배열에서는 얘가 숫자가 사 번이죠. 그래서 네 번째 아이템을 가져올 때는 삼을 넣어줘야 됩니다. 이게 좀 개념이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우리는 숫자를 셀 때 일부터 세는데 컴퓨터가 이 배열이라는 변수를 받아가지고 정리를 할 때는 얘는 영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하나씩 빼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그 경주 시스템 만들었을 때도 Math random int를 썼어요. 쓰고 여기를 이제 육으로 해줬는데 영에서 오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 일을 강제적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일단 본인이 원하는 아이템만 세팅을 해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에 진행한 게 이제 아이템만 진행을 했지만 여기 무기도 있고 방어구도 있죠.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갖고 왔냐, 무기를 갖고 오냐, 방어구를 갖고 오냐, 아니면 본인이 조금 더 조-, 복잡하게 조합을 해서 이 세 개 중에 뭐 랜덤으로 뽑아낼 수도 있겠죠. 어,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공지사항 비슷하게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알만툴 강의하면서 여러 형태의 시스템을 만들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조금 마음이 아픈 게 시간 되게 오래 걸려서 만든 영상은 조회수가 안 나오고 오히려 간단하게 만든 게 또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좀 필요한 강의를 해드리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게임 만드시다가 나는 뭐 이런 시스템 만들고 있는데 어떤 게 고민이다, 이런 부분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해볼까 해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게임 개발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요.